박영우 인문학 칼럼 인문학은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 천구백구십오 년 미국 사회비평가인 얼 쇼리스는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뉴욕 주립교도소를 방문한다. 살인죄로 장기 복역 중인 수감자에게 왜 이런 삶을 살게 되었나고 물었을 때 정신적인 삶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뜻밖의 대답을 듣게 된다. 보통 부모를 잘못 만났거나 가난했다거나 운이 없었다거나 친구를 잘못 사귀었기 때문이라는 대답을 예상했던 얼 쇼리스는 충격을 받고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위한 클레멘트 인문학 코스를 만들게 된다. 이 과정은 단순한 직업 훈련이 아닌 인문학 교육을 통해 정신적 삶을 가르치고 자기 성찰을 통해 자존감을 회복하여 가난의 근본적인 문제를 스스로 극복하게 하였다. 바드 교도소 사업단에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시행한 교도소 인문학은 수감자를 대상으로 복역 중에도 엄격하고 수준 높은 자유교양, 인문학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수감자들이 자기 성찰을 통해 인간의 본질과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고 삶의 동기를 부여함으로써 자존감을 회복하여 성숙한 시민으로 사회 복귀를 하도록 하였다. 비피아이 졸업생 재범률은 이 퍼센트 미만이었고 사회 복귀율 팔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인문학의 놀라운 결과를 보였다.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한 대학인 시카고 대학은 천구백이십구 년 당시 삼십 세 약관의 허친스 총장이 부임하면서 시카고 플랜을 통해 교육개혁의 핵심으로 교양인문 교육을 강조하였으며 백 권의 인문학 고전 읽기 프로그램을 통해 시카고 대학교의 교양 인문교육 전통에 깊은 영향을 주었다. 이러한 적극적인 인문학 교육으로 인해 시카고 대학이 세계적인 대학으로 발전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 줄리아드 음대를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삼십사 년간 이끈 조지프 더블유 폴리시 총장은 인문학 및 교양 교육을 중시하며 인문학적 소양이 예술계에 필수적이라고 강조하면서 인문학 및 교양 과목을 대폭 확대하였다. 예술가들이 단순한 연주자를 넘어 인간의 가치를 전달하고 사회에 기여하는 리더가 되어야 한다는 철학을 학교의 핵심 가치로 만들었고, 이로 인해 줄리아드가 세계적인 음대로 명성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다. 스티브 잡스는 인문학과 윌리엄 블레이크의 시와 캘리그래피에 심취하였고 기술과 인문학 교차점에서 세상에 없던 아이패드와 스마트폰을 창조하였다. 그는 기술만으로는 충분치 않고 그 모든 것은 인문학과 결합된 과학기술의 결과라고 고백하였다.
스티브 잡스의 Liberal Arts는 결국 기술이라는 도구를 인간을 위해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인간 중심의 기술을 말하고 있다. 한편 지금과 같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대는 소통 능력과 비판적 사고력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으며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없는 판단력과 창의성이 더 요구되고 있어 첨단 기술이 발전할수록 인문학의 역할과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다. 그렇다면 인문학은 어떻게 해서 삶의 무기가 되는가? 첫째, 인문학은 비판적 사고를 키우고 기존의 사고방식이나 상식을 당연시하지 않고 상식을 의심하며 왜? 라고 반문하게 한다. 그로써 또 다른 창의력과 판단력, 문제 해결 능력을 얻게 함으로써 새로운 패러다임과 혁신을 가져오게 한다. 둘째, 인문학은 드러난 현상의 이면에 숨겨진 본질을 꿰뚫어 보는 능력을 주어 인간의 본성과 내면의 심리를 파악하게 하고 주체적인 삶과 가치관의 확립으로 세상적인 선동이나 고정관념에 휘둘리지 않고 상황을 정확하게 통찰하는 통찰력을 준다. 셋째, 인문학은 자기 성찰을 통해 삶의 의미와 동기를 찾게 하고 자존감을 주어 자신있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며 어떠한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게 한다. 넷째, 역사 속의 타인의 삶을 배우고 공감하면서 복잡한 인간관계 속에서 현명하게 대처하는 지혜를 얻게 하고 과거 인간의 어리석음으로 인한 비극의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그들의 교훈을 배우고 역사를 통해 미래를 예측하는 통찰력을 줄 수 있다. 결국 인문학은 인간을 잘 이해하고 넓고 깊은 시야를 제공하며 예측 불가능한 복잡한 현대사회에 인간과 사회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를 제공하고 시대 변화에 잘 적응할 수 있게 한다. 그러므로 인문학은 나를 보호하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실제적인 삶의 무기가 된다. 그렇다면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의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세계 최고 수준의 초갈등, 자살률, 우울증, 초저출산과 많은 사회적 병리 현상을 해소할 방법은 없을까? 무엇보다 국민들에게 인문학을 통한 정신적 삶을 불러 일으키고 자존감을 회복시켜줄 수 있어야 한다. 정신적인 삶은 자신과 타인과 세상에 대한 통찰을 주고 좋은 인간관계를 이루고 사회 공동체에서 조화롭게 살아가게 한다. 복지 혜택이 아무리 많고 물질적 풍요가 있다 해도 정신적 삶이 없고 정신적 가치를 모른다면 행복할 수 없다. 인문학은 문제의 현상을 해결하는 것보다 문제의 내면적인 근본을 치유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인문학은 우리의 삶에 중요한 무기가 된다.